하로 야나 h o e s the <웃음> <웃음> <Display grateful> <sprouted> in t u i k n he d o s n o a w a o c u h o k r i n i e d a r s g h o y e a h not

<laughs> 방금 뭐가 나와서 죽었는데? 그 9돌동안 벌거지고딱 하고 와야 돼 야아 아 이거 왜 끼고 아니 너희들은 박재범 <어째> <laughs> 왜 이걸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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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니었고 너 누구야 <laughs> 얘는 이거 누구야 <웃음> <웃음> 우리인 척 하는 데석 어. 라리오 떳지, 일로 와봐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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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봐. 따라, 따라, 따라. 얘한테 가서 비벼. 불에서 비벼. 들어가기 전에 피 채우고 들어가고. 변신하면은 센터로 가 변신해서 센터로. 어느 불에 비비고 있냐? 변신해서? 그불 아니야! 저 쪼리 뽑는 불, 쪼리 뽑는 불. 아... 근데 살다 살다 저 불에 비비는 사람. 저거. 티나야지. 사람이, 우리, 저은쪼은 시계 방향으로 불을 고고사람이변시계로 돌고 있어. 넘어가자, 맞지 아, 어지면안 돼. 어, 안 돼, 안 돼! 에, 빠 오, 명명 어, 오케이, 아! 오케이. 걱정 마, 내가 처리해줬어. <laughs> 마침 우리 서포터도 아니더라고. <laughs> 아, 완벽했어 원아, 원아, 적법한 후계자를 찾았는데, 나 이거 진짜 너무하잖아 근데 이건 원아, 나번더 봐봐 예돈인데요? 아 예돈 예돈 음. 어. <laughs> 어. 어. 난 자격이 없나봐 아니야 아니, 저도 중국분에 자격이 었어저 앞에 스브, 실패하는 사람들이에요 말로를 보라고 <웃음> 예돈 예돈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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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 스샷 <수샷> 찍어놓자 <웃음> <웃음> 이거 살면서 한번 깎을까 <laughs> 말까한 돌이다 아 충격적인데